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모수 명태회무침 400g, 신선한 명태회에 매콤달콤 양념이 듬뿍, 18% 할인된 13,900원에 맛있는 명태회 무침을 만나보세요. 17,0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 4위입니다. 미세스조큐레이션 명태회 무침. 맛있는 양념이 가득, 신선한 명태와 풍성한 양념의 조화로 입맛을 돋우는 밥도둑입니다. 지금 바로 8,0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속초 명태로 만든 참손 명태 초무침. 매콤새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400g 한 팩을 9,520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저녁 밥상에 맛있는 행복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명태의 풍미가 입안 가득, 1kg 넉넉한 양의 입술젓갈 명태회 무침을 22,900원에 만나보세요. 밥도둑 명태회 무침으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속초의 신선함을 가득 담은 명태회 무침 1kg. 매콤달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환상의 맛. 지금 바로 14,400원에 만나보세요. 밥도둑 명태회 무침으로 오늘 저녁.